안녕하세요. 실패 없는 내 집 마련과 부동산 투자, 재테크 꿀팁을 소개하는 꿀팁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투자자분들 꾸준하게 관심 갖고 계시는 서구 구도심 투자 꿀팁 알려드릴게요. 청라를 필두로 인천 서구에 큰 호재들이 많은데요. 이 모든 호재를 받고 있는 뜨거운 투자 매물 가지고 왔습니다. 인천 서구하면 가장 먼저 청라, 루원시티, 검단신도시, 검암 역세권 이렇게 차례로 떠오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투자 고수들이 주목하고 있는 지역은 따로 있습니다. 이 모든 신도시 호재들을 가득 안고 있는 서구에 얼마 안 남은 구도심인 공촌동, 심곡동, 연희동인데요. 이 노후도 지도를 보아도 이 지역 전체가 학교나 빌딩 건물 외에는 거의 빨간색으로 많이 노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노후도가 있는 공촌동 매물을 준비했는데요. 저희 매물 인천 이 호선 아시아드 경기장역을 도보 십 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고요. 인천 이 호선은 계양, 공항철도, 홍대까지 이어지는 인천 일 호선과 강남 직결인 칠 호선 석남역으로 환승이 가능해서 공촌동은 교통입지가 아주 훌륭한 지역으로 뽑힙니다. 특히 이번에 경인 지하화 사업 확정으로 고속도로를 통한 교통망까지 확충될 예정이라 투자자분들 많은 문의 주고 계십니다. 저기 스타벅스 보이시나요? 저희 매물 건너편인데요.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용이한 진출입도로에 생기는 걸로 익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처음 오픈할 때 왜 저기에 생기지 모두 의아해했었는데요. 얼마 안 돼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확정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사업은 신월 아이씨, 서인천 아이씨, 남청라 아이씨를 잇는 구간을 지하화하는 사업인데 스타벅스가 정보를 빠르게 입수해서 좋은 입지를 선점했더라고요. 이것만 보아도 저희 매물이 왜 투자처로 확실한지 아시겠죠? 저희 매물 천구백구십삼 년식인데요. 공촌동 대부분이 구십 년대식이라 노후도도 확실하고요. 매물 인근에는 작은 공원까지 있어서 산책하기 좋았습니다. 네, 내부 소개해드릴게요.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으로 삼십 년이 다 되어가기 때문에 샤시까지 전체 다 철거하고 수리하였습니다. 전용 면적 평수로 환산하면 십사 점 일 평이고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 두 개 구조입니다. 싱크대는 한샘 브랜드로 시공하였고요. 안쪽에 있는 공간까지 활용한 깨알 같은 수납이 센스 있었습니다. 주방 기준 서양으로 막힘없이 채광 잘 들어왔습니다. 제일 궁금해하실 대지권 무려 칠 점 이 평입니다.
작은 방인데요. 역시나 모든 방 안쪽 샤시 교체되어 있고요. 저희 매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항철도와 서울 출퇴근이 모두 가능한 노선을 끼고 있어서 공항이나 서울로 출퇴근하는 젊은 세입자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요. 방문부터 벽지색, 타일까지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센스 있고 화사하게 수리해서 세입자는 금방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커서 옷장, 침대 모두 함께 배치 가능하고요. 베란다가 낀 작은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겠네요. 모든 방, 거실 막힘없이 채광 잘 들어왔습니다. 화장실도 화사하게 수리되었고요. 네, 저희 매물 인천 서구 공촌동에 위치해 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 두 개 구조입니다. 전용 면적 십사 점 일 평이고 대지 지분은 무려 칠 점 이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이고 매매가격 일억 천만 원에 전세 팔천 가능해서 실투자금 삼천만 원입니다. 스타벅스가 선점한 최고의 교통 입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